파님들 hi 파. 오늘은 유튜브 그만할지 생각 중입니다. 네. 지금 구독자가 열다섯 명까지 뚫어지고 지금 두 명이 지금 구독 취소를 해가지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말을 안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돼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. 유튜브가. 네. 유튜브 영상을 요즘 많이 안 올린 이유는 조회수도 안 좋았고 뭐 거의 안 나와가지고 제가 일부러 안 올리고 있는 겁니다. 저, 저, 어, 저도 하고 싶어요. 저도 유튜브 올리고 싶은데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서. 처음엔 봐봐요. 이거 처음에 보면 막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. 여기 처음에 보면 막 이십구 회, 삼, 이십삼 회, 육십구 회 막 이렇게 엄청 많이 나오고 백칠십사 회 막 나오고 백삼십사 회 막 나와서 제가 좋아가지고 계속 올렸는데 점점 떨어지는 거 보시죠. 마지막에는 칠십사. 진짜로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포기할까 하고 있습니다. 그치만 포기는 안 할 거고요. 이제 재도파우나가 끝이 납니다. 자, 이제, 이제 이렇게 쳐야 됩니다. 이제는 이렇게 쳐야 나옵니다. 이렇게 쳐야 됩니다. 어? 오, 안 되군요. 볼게요, 그럼. 띄워서. 오? 오, 됐습니다. 파블. 자, 이제 파블입니다, 이름은. 또 뭘 바꿀 게 있나 볼게요. 그러면 그 된 김에 빡종타를 진짜 오랜만에 한번 해볼게요. 자, 빡종타 그때 끝난 줄 아는 사람들은 다시 들어갑니다. 잠깐만요. 자, 오랜만에 돌아온 빡종타 과연 어떻게 돼 있을지. 끼룩박.
꽉! 역시 제 실력은 여전합니다. 자, 이제는 딱 한 번 떨어지면 그냥 그만할게요. 네. 어차피 빡종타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갑자기 그냥 생각이 나서 그냥 하게 된 겁니다. 원래는 빡종타 안 하고 그냥 이름 바꾸는 거 보여드리고 뭐 이렇게 구독자가 좀 많이 줄었다 이 얘기하고 끝낼 생각이었는데 시간이 좀 충분해서 진짜 합니다. 자, 오 일 만에 영상 돌아왔습니다. 그동안은 시간도 바쁘고 좀 제가 생각을 좀 곰곰이 해봤습니다. 유튜브를 더 할지 아니면 안 할지. 근데 여러분들이 또 재밌게 봐주시니까 제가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잘 되던데요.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 딱 걸치고요. 이렇게 해서 착 이렇게 하면 쉽습니다. 시, 실력 좀 많이 늘었죠? 에이, 이제 제 좀 잘합니다. 착, 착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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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헛, 헛, 오케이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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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헛 이렇게 가고 이렇게 헛, 헛, 헛. 여기 이거 한 번에 갈 수 있던데요. 제 버그 쓰고 있어요. 트롤 트롤 잘 피하는 방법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호날두스. 으악! 저 친구 팔이 없어요. 거의 없어요. 이거는 친구야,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나을걸. 아, 아쉽게도 끝내도록 할까요? 좀 여기서 끝나면 좀, 어, 안 되죠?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한 번이라도 떨어지잖아요? 그럼 바로 파브합니다. 이렇게 헛, 헛, 어? 파브 할 뻔했어요. 저 실수로. 파브가 아니고요. 진짜 한 번만 깨보고 싶습니다. 실력이 늘어도 깨는 건 역시 어렵습니다. 어, 저 베이컨 왜 이렇게 잘해요? 그치만 진짜 파브 나올 뻔했어요. 계속 입에서 착착 착 탁 헛, 헛, 헛. 근데 이 영상 거의 안 봐주실 것 같아요. 보니까 마지막 오 일 전 영상도 뭐 본 사람들이 뭐 조회수가 칠이었죠. 진짜로 많이 줄었어요. 네. 평균이 한 십삼 정도 됐었거든요. 원래. 원래 조회수가 한 십삼 정도 됐는데 한 십은 넘었어요. 원래. 진짜로 계속 뭐든지 십은 넘었는데 요즘은 십을 넘지를 못하고 있어요. 지금. 방금 뭐죠? 예, 그러니까 지금 어, 지금 진짜로 제가 유튜브 접을까 했어요. 근데 제가 뭐 편집 앱도 막 다운받으면서 열심히 하려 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구독, 좋아요 어필을 제가 좀 많이 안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어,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거의 안 했어요. 왜냐면 누르기 싫은 사람들은 억지로 누, 어, 누르게 하는 협박, 협박 같으니까 제가 일부러 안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는 조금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진짜 한번 성공한 유튜버가 돼봅시다. 한 구독자 백 명만 돼도 진짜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게시물도 다시 올릴 거고요. 잠깐 한 오 일 정도 유튜브 잠깐 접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쉬운 방법은 자, 이렇게 하면 안 죽어요. 자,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럼 다음에도 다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파블. 파블! 에이, 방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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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영.